여러분들 그 헬멧 착용을 강제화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분들이 그냥 별 거부감 없이 찬성하는 분위기라서 그럴 리가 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사소한 것까지 그렇게 법제화해가지고 강제화되기를 원하나요? 우리는 노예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민간 단위에서 자율적으로 판단해서 해야 될 부분은 굳이 법제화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강제가 필요하다, 꼭 필요하다는 것 외에는 법제화는 최소화되는 게 성숙된 법치사회의 기본 룰입니다. 그러니까 법은 최소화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한국은 뭐 뻗득하면 법제화, 강제화, 자발적인 노예 근성의 발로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자전거 이용이 늘어나면요, 도시가 깨끗해집니다. 도심에는요, 공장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없어요. 도심의 미세먼지의 주범은 자동차고 뭐 냉난방도 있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자동차예요. 그리고 우리가 돌아다니는 보행로에 전부 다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가깝게 환경 피해를 당하는 게 자동차라고요. 그 자동차를 줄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자전거 생활화를 늘리는 게 지금 지구 수명을 연장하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우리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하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매연뿐만이 아니에요. 소음, 교통사고, 거의 총체적인 오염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전거를 천대하는 문화가 과연 합당하냐는 얘기인 거죠. 헬멧을 꼭 써야 된다는 인식이 왜 생긴 겁니까? 자전거가 전혀 보호받지를 않는 거야, 공도에서. 법으로는 이게 자동차하고 같은 도로를 이용하는 차마로 분류가 돼 있어요. 법으로는 뭐 최약자 이래가지고 뭐 우선 보호 원칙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실제 우리 민중들이 그렇게 하나요? 자전거 보면 오히려 짜증내. 왜 자전거가 도로를 다니지? 이렇게 교통법도 모르는 것들이 차 운전하면서 자전거한테 보복 운전을 하는 행위가 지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 현장에서 이런 약자 보호에 대한 부분이 미진하기 때문에 그거를 따지는 게 우선인 거지, 지금 현실이 도로에서 보복 운전을 당할 수도 있고 차한테 밀려가지고 갓길에 꼬라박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헬멧 착용하고 중무장 해가지고 타라. 이게 과연 합리적인 얘기냐는 얘기인 거죠. 유럽의 그 자전거 천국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보세요. 어느 누가 마실 다니는데 헬멧 쓰고 다니냐고. 법에서 보호를 해. 신호 체계도요, 자전거 우선으로 돼 있어. 한국은 자동차 우선으로 돼 있잖아. 자전거 도로는 다 짜짜짜짜 끊겨 있어가지고 오히려 자전거 도로로 가는 게 더 위험해. 도심에서는 뭐 한강 자전거 도로를 제외하고 실제 우리가 생활 영역에서는요, 환경에 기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천대받는 나라도 선진국이라는 이 수준에 도달한 나라 중에서는 진짜 부끄러운 수준입니다. 이런 거는 따지지 못하고 뭐 헬멧을 써야 되네, 뭐 안 쓰면은 뭐 안전 불감증, 뭐 꼴값을 떨고. 그래서 헬멧이 그렇게 안전한지에 대한 통계를 가져오라고, 이 병신들아. 헬멧 쓰면 안전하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무턱대고 생각도 안 해보고 그 권위에 기대가지고 헬멧 써야 된다 이렇게 주둥이만 놀리지 말고 말이야. 안전이라는 게 뭔데? 사고가 애초에 안 나도록 하는 예방이 최우선이야. 그 이후에 사후는 사고 약방문이라고 해가지고 사후에 피해를 줄일 수 있느냐, 요것이 또 있는 거지. 근데 우선 사고가 안 나는 방지가 중요한 거야. 지금 방지가 제대로 됐냐고, 한국 사회에서. 그러니까 내가 헬멧을 왜 안 쓰나 하면은요, 헬멧을 써서 더 위험하기 때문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사고는 사고를 예방하는 게 최선이라고. 어쩔 수 없이 났으면은 그 이후에는 이제 헬멧이 막아줄 수 있겠지. 맨 땅에 머리 부딪히는 것보다 헬멧 한번 거쳐서 하는 게 훨씬 낫지. 그걸 내가 부정하는 게 아니라고. 근데 헬멧을 쓰면은 안 날 사고도 내가 실수를 해가지고 사고를 낼 수가 있다고. 이런 거 통계 낼 수가 있냐고. 헬멧 써가지고 안 날 사고를, 헬멧 때문에 사고 나는 그거를 통계를 낼 수가 있냐고, 이 병신들아. 고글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좋은데 뭐 이 머리끈에 걸리고 어쩌고 막 땀 흘리고 이러면은 그거 걸리적거려 가지고 이렇게 단돌이 하다가 시야 잠깐 한 사이에 사고 날 수가 있다고. 이거 헬멧 안 썼으면 이런 산만한 행동이 안 이루어졌을 건데, 그래서 사고도 없었을 거야. 근데 났다고. 헬멧 때문에. 이거 어떻게 통계 내냐고. 그리고 자전거 보급률을 늘리는 게 환경 정책 중에 하나인데, 그래가지고 지금 지자체마다 전부 다 공공자전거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어. 근데 헬멧을 강제화하면 어떻게 되냐고. 이거 집 앞에 마실 나가고 뭐 마트 가는데 헬멧 챙겨야 된다 이러면 누가 자전거 타냐고. 너 같으면 타겠냐고, 이 병신아. 그러니까 지금 헬멧 안 쓰는 것을 뭐 안전불감증, 원신, 뭐 무식쟁이 이렇게 취급하는 인간들은 지자체에서 하는 그 자전거, 공공자전거도 어디에 헬멧 배치돼 있냐고. 처음에 비치했지. 그거 관리 안 돼가지고 지금 없어.
공공자전거 타보기나 했냐? 한번 쳐다보기나 했냐? 공공자전거 다 못해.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헬멧을 공동으로 쓰냐고. 남이 쓰던 거, 땀냄새 질질 나는 거. 아무렇게나 다뤄져 가지고 이제 충격받아가지고 더 이상 충격 보호 기능도 없는 거, 그거 쓰면 뭐 하냐고. 헬멧이 그래 관리가 잘 되냐고. 헬멧은 두어 번 떨어뜨리면 교체를 해야 돼, 이 병신들아. 공공 자전거 서비스 자체가 불가능해진다고. 선진국에 어디 공공 자전거에 헬멧이 준비가 돼 있냐고. 없어. 니들보다 훨씬 안전에 민감한 선진국에서도 헬멧 쓰네 안 쓰네 이런 오지랖 안 떤다고, 이 병신들아. 분명히 헬멧은 사고 이후에는 좋아. 근데 사고 전 예방 효과가 있냐고. 예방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마이너스야. 이것 때문에 사고를 많이 난다고. 적어도 내 경험상은 그래. 그리고 내가 10년 동안 자전거를 탔어. 헬멧 안 썼겠냐고. 처음에 타면 동호회도 참가해야 뭐 코스도 알고 뭐 그래가지고 자전거 어디서 타는지 이런 거 알기 때문에 실력도 늘려야 되기 때문에 한다고. 그러면 걔네들은 자전거를 어떻게 타냐고. 드래프팅은 우습고 병렬주행, 그걸 공도에서 그렇게 한다고. 병렬주행이 법적으로 허용돼 있어? 드래프팅이 허용돼 있냐고. 이거는 법에서 맞고 안 맞고의 문제가 아니야. 사회적 범죄나 다름없어. 이런 짓거리 하는 것들이 주로 헬멧 쓰라고 훈계하는 놈들이라고. 내가 그 꼴이 보기 싫어서, 그 꼴이 위험해서 요즘은 동호회 라이딩을 참여를 안 하는 거야. 지금은 이렇게 남 목숨까지 위협하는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 자전거를 타면서 헬멧 쓴다고 자기는 안전을 챙기는 선진 시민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전능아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하고 일치하지 지금. 어느 게 진짜 안전에 바람직한 방향인지. 너희는 사고 유발 행위를 하는 거야. 그거 너희 하라고 만든 스킬이 아니라고. 선수들이 순위 경쟁하느라고 억지로 목숨 걸고 하는 짓거리를, 걔네들은 순위 다툼이 곧 자기의 명줄이잖아. 누구는 뭐 드래프팅까지 하면서 빨리 갈 필요가 뭐 있냐고. 공도에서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까지 안전 위협을 가하면서까지 그렇게 빨리 가야 될 이유가 있냐고. 같이 즐기더라도 안전거리 유지하라고. 교통법에는 안전거리 몇 메타 몇 메타 다 정해져 있어, 이 병신들아. 누구 타이어 스치고 지나다니잖아, 드래프팅 하느라고. 자살행위를 떠나서 범사회적 범죄야, 이 양아치들아.
그 짓거리나 좀 지양하면서 안전을 운운하라고. 실제로 안전에 신경 쓰면서 라이딩하는 자전거인들은 누구한테 헬멧 강요 안 해. 헬멧 쓰고 안 쓰고는 자기 나름의 이유가 있는 거야. 나 같은 경우는 그게 사고 유발 요소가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안 쓰는 거고, 쓸 놈들은 그거에 별로 불편을 안 느끼기 때문에 사고 나면은 보호가 되니까 어쨌든 쓰는 거라고. 그러면서 내가 아무리 주의해도 뭐 차가 박으면은 사망이다, 뭐 민폐다, 뭐 있다고 소리를 한다고. 안 쓰는 바람에 더 다쳐가지고 사고 낸 운전자가 더 큰 가해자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꼴값을 떨고 있다고. 자전거 보면 서행하고 배려운전을 해야지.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사회 분위기가 이래 자전거를 이래 천대하는 분위기에서 헬멧을 먼저 강요하는 거는 순서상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노력들이 이루어지면서 헬멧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주는 거는 나는 바람직하다고 나도 보고 있다고. 근데 그런 거는 쏙 빼놓고 여기서도 각자 도생을 외치고 있는 거야. 네 안전은 네가 스스로 챙겨라 이거지. 교통은 공동의 그 행위야. 공동의 행위. 그래서 사회 안전망이 큰 틀 안에서 기본적인 안전을 챙겨주는 게 먼저라고. 법으로는 공도주행하도록 돼 있는 자전거를 공도주행이 불법으로 알고 있는 운전면허증 소지자들이 대다수라고. 이런 애들 운전면허 발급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되고 있냐고. 열의 아홉, 여덟은 다 자전거가 인도로 다녀야 되는 줄 알아. 공도주행은 불법인 줄 안다고. 이런 애들이 지금 도로 위에서 자전거 탓을 하고 있다고. 일단 불법 저지르고 있다는 거에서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꼴이든지 곱게 보이겠냐고. 그러니까 홧김에 보복운전하고 이런다고. 이런 지금 사회적으로 이런 분위기인데 이런 분위기는 지적은 못하면서 위험하니까 네가 알아서 안전 챙겨, 헬멧 써. 이 짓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 짓을. 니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자전거가 보호받는 사회적 분위기를 요구해도 부족할 판에 위협운전에 대비해야 되고 자전거가 천대받는 환경이니까 네 목숨은 네가 챙겨, 헬멧 써, 꼭 써, 안 쓰려면 타지 마, 이런 개짓거리를 하니까 이게 전능하지 이게 정상이냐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헬멧의 뭐 강제화 이런 것들을 이거 운운하는 것들은 미국이나 한국처럼 이렇게 환경 개념 제로인 민도 낮은 데서나 나오는 얘기야. 친환경에 가장 신경 쓰는 유럽, 시민의식이 높은 유럽에서는 헬멧 얘기 히읗자도 안 나온다고, 사회적으로. 왜? 자전거 보급률, 자전거 생활화, 인구가 줄어들까 봐 전전긍긍하기 때문이야.